화초는 일절 안 들어갑니다.
아, 막걸리로 만든 식초라고요?
예, 막걸리로 만든 식초예요.
음. 여기서 장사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저는 장사한 지는 한 사십 년 넘게 됐는데, 요, 이제 요, 요 우리 집으로 온 지는 한 십 년이나 되겠어.
사십 년이요? 음. 사십 년. 아, 이, 이, 동, 이 동네로 이사 온 지는 십 년 됐다고요?
사십 년 되셨어요?
음, 요 연동 요쪽에서 매일 상가 이제 거의 우리 집이게. 그전에는 저,
그럼 점포가 여러 개 있으세요?
예?
점포가 또 있으세요? 딴 데?
아, 저 이호광장 그쪽에서 하다가 이제 여기 왔어요. 다 비벼서 다 드시면 초가 그러고 맛있어.
어, 기가 막히는데?
하이 옥도 낙, 낙지는 사철 나오니까 이제 항상 부드럽더라고.
언제 먹는 게 좋아요? 몇 월이 제일 맛있어요? 응. 음, 근데 금어기가 있잖아요.
그런데 이제 금옥이는 유월달, 칠월달.
칠월달.
예.
그때도 낙지 먹을 수 있어요?
나, 예, 먹을 수는 있는데 이제 안 나오니까 좀 비싸지.
아, 그땐 비싸요.
이건 어디 낚시예요?
하이 옥도 낙지.
하의도.
예, 예, 저 김대중 씨 그 고향 갈라간데 그 하의도 그 옥도라는 섬이.
하의도. 네. 하의도
저희가 이제 천구백사십칠 년에 저희 작은 할아버지가 하셔갖고
음.
작은
방,
이분이 예,
집안, 집안의 대, 처음 시작은 왕명강 할아버님으로 시작했지.
아, 그럼 몇, 몇 대?
예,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짜장면을 갖다가 가늘게 빼고 그 있으면은 조금 두껍게 빼고
아, 너무 좋다, 너무 좋아. 어, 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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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야채하고 고기를 다져가지고 후식 개념으로 요만큼씩 드렸어요.
응, 응. 아,
그러니까 손님들 드셔보니까 좋은 거예요, 맛이.
그치, 그치.
근데 이 중간에 이름이 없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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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식 이름이. 이름이 없어. 그, 그래서 그 손님들이,
중화루에서 만든 간짜장?
예, 이제 그, 예, 그러니까 중화식당 가가지고 깐짜장 먹으러 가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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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네. 이게 줄임말이 중간이 된 거예요.
우리 동정업계 후배들은.
근데 이 놋그릇이, 이 놋그릇이라 그러나? 묵직해.
진짜 무겁다.
아,
근데 옛날에 이렇게 해서 팔뚝 턴들은 이제 지금은 절구통이 저기더덩 저기더덩 찍는 거야.
응, 응.
지금은 자동이에요?
세상에.
이제 전기가 있으니까 뭐든지 또 오월 단오날하고 그때는 명절이요.
자동 절구통 있어요? 아, 네.
옛날 우리 어머니 클 때,
네.
어, 어.
응? 그래갖고 우리 할머니 때, 우리 할머니 때 우리 어머니를 해주고 동네 사람하고 나눠 먹고 그런 떡이요.